네, 헌재의 윤석열 탄핵 심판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늦어질수록 국민 불안, 분노가 더 커진다는 것은 이미 언론을 통해서 다 보도됐는데요. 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이 검사, 판사, 헌법재판관, 이 사람들에 대한 최소한의 신뢰, 존경, 이런 것들이 사라져가고 있는 것이 큰 손실이다. 그런 관점에서 이 최소한의 존경과 신뢰가 필요한 이런 사람들이 정의를 제대로 실현하지 못하는 이 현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짐작하고 계시겠지만 이 상황이 상당히 저는 심각하다고 봅니다. 이 검사, 판사, 헌법재판관들, 우리 사회에서 사법부를 사실상 대표하는 이 사람들이 현재, 물론 검사는 행정부 소속입니다만, 이 제대로 우리들의 이 명령, 국민의 명령에 따라서 일을 하고 있는가, 그런 관점에 있어서는 이번 윤 대통령 이 탄핵 과정에서 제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서 많은 국민들이 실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검사, 판사, 헌법재판관들 이번 기회에 이들에 대해서 어떤 형태로 개혁이 필요한지를 좀 알아볼까 합니다. 지금 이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사회 불안을 증폭시키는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법의 안정성을 해치는 부장판사, 지귀연 부장판사가 구속 기간을 느닷없이 그동안 쭉 날로 계산하다가 시간으로 변경해서 반란숙의 윤석열을 석방시켰습니다. 그 내란 이 주요 임무 종사자들 전부 다 지금 구속돼서 깜빵에 있는데 혼자 버젓이 나오는 이런 일은 국민들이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그런 일을 바로 부장판사란 사람이 저렇게 하고 있고요. 더 기가 막힌 것은 즉시 항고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포기한 심우정 검찰총장. 검찰총장이란 사람도 지금 법꾸라지가 돼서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대법관이 국회에서 즉시 항고해야 된다, 이런 의견을 제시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하지 않고 있어요. 이런 명백한 사안에 대해서 지금 헌법재판관들이 윤탄핵을 하는지 마는지 오리무중에 있다 보니까 국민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는 것이죠. 헌재는 선입선출의 원칙, 말하자면 먼저 들어온 사건은 먼저 판단한다는 그런 원칙도 저버렸고, 또 대통령 탄핵을 최우선적으로 먼저 하겠다고 그런 약속까지 했습니다. 그 약속도 저버렸어요. 헌법재판소가 이런 식으로 자기 원칙과 약속을 저버렸다는 것은 국민을 개돼지로 본다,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이 판사나 검사나 헌법재판관들이 힘을 합쳐서 지금 사회 불안, 혼란을 야기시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찬반 집회에 나가서 이런 소모적인 일이 끊임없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헌재가 지금 자기 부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한 총리에 대해서 헌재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은 것은 위헌, 위법은 맞는데 파면할 정도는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헌재 구성 때문에 헌재 기능이 마비될 우려가 있는데도 3명, 헌법재판관 3명의 임명을 촉구했지만 한 총리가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여야 합의해오라는 식으로. 그런데 위헌도 맞고 위법도 맞는데 파면 못한다. 이런 말장난을 하고 있어요. 헌재가 지금. 술은 마셔도 음주운전은 아니다. 그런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저는 헌재가 자기 부정, 자가당착에 지금 빠져있는 이런 모습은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저버리는, 정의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 이런 헌재는 만약 이번 주까지 윤 대통령에 대한 이 탄핵 심판을 하지 않을 경우는 헌재가 직접적인 공격 대상이 될 것이기 때문에 헌재의 위상이 굉장히 위태로워질 것이다. 그렇게 예상합니다. 지금 일각에서는 각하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각하는 어불성설 말이 안 됩니다. 저도 이 탄핵 이것과 관련한 건 아니지만 행정심판을 해봤는데요. 행정심판해 보면 변호사들이 기각 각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각하는 이 탄핵 심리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고 하는 행정 판단입니다. 말하자면 심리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는 것은 심의 자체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헌재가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을 개시해서 평의를 했다는 점은 이미 각하가 아니라는 것이죠. 더군다나 16명의 증언을 들었다는 자체, 이것은 이미 각하는 말이 안 된다는 반증인데 지금 그것을 잘 아는 국힘 의원들이 각하해달라고. 왜냐하면 기각이나 인용을 다투게 되면 말이 안 된다는 것을 알다 보니까 각하라는 어불성설의 단어를 끄집어내서 국민들이 잘 모른다는 이유로 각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헌재의 선택은 인용이냐 기각이냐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각하를 요구하는 그런 터무니없는 요구는 국민을 정말 개돼지로 보고 있거나 자기들이 국민 위에 군림하고 있다는 또 다른 표현입니다. 자, 윤탄핵 과정에서 최대의 손실은 저는 검사, 판사, 헌법재판관들 신뢰도가 떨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법기술자들로 전락한 그들의 추악한 민낯이 그대로 드러났죠. 저는 최소한의 신뢰나 존경이 사라졌다. 이것은 가장 큰 실책이다. 이들이 정의를 앞장서서 실천해야 될 텐데 권위와 신뢰가 사라졌다는 것은 큰 손실이라고 봅니다. 스스로 사법 불신을 자초했는데요. 여러분, 1498년도에 일어났던 일인데 아주 불의한 정의를 외면한 재판관의 껍질을 벗긴 왕 캄비세스, 이 그림으로 나타냈는데요. 중세에 있었던 일이지만 캄비세스라는 왕이 이 불의한 재판관의 껍질을 벗겨서 의자를 만들어서 아들이 거기 앉아서 재판을 하도록 엄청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중세 때도 불의한 재판관에 대해서는 이런 엄청난 왕의 분노가 있었는데 이 현대사회, 이 정의를 실천해야 되는 판사들이 이런 일을 벌이고 있어서 경종을 울려주는 이 그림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헌재의 역할이 점점 회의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의 고통 안중에도 없이 시간만 허비하고 있는 모습. 어떤 결정이든 신속하게 하라는 것이 국민 명령입니다. 윤탄핵 심판 못 내리는 헌법재판관들은 문제가 많죠. 조국 혁신당에서는 지금 헌재가 윤 파면 미루는 것은 헌법 1조를 부정하고 있는 것이다. 헌법 1조는 모든 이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인데 국민을 제대로 대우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국민과 법 위에 군림하고 있는 헌재의 이런 모습들, 이미 나오는 검사나 판사들 사실상 국민이나 법 위에 군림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우리나라가 이 사법부가 굉장히 기형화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사법부 신뢰도는 제가 늘 얘기하는데 한국의 사법부 신뢰도가 27%입니다. 이 평균이 OECD 평균이 54%에도 못 미치는 OECD 최저 수준인데요. 이게 2015년도 수치입니다. 2024년, 25년, 10년이 지나도 이 우리나라 사법부 신뢰도 꼴찌는 변함이 없습니다. 사법부라고 하니까 여러분 막연하게 느낀데 검사 판사가 후진국 수준에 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어 의심치 않는 이 검사 판사들의 이런 정의를 구현하는 행태가 저 후진국 수준으로 떨어져 있다는 것은 정말 개탄할 노릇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동안 검사 판사에 대해서 최소한의 존경과 신뢰를 가져왔는데 거듭되는 이런 모습을 보고 저는 불쌍하게 생각합니다. 저 사람들이 아직까지 후진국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인식을 갖고 있고 정의를 나름대로 한다고는 하지만 이딴 식으로 해서 국민들의 불신을 스스로 자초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앞으로 검찰개혁과 법원개혁을 동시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미 검찰개혁은 국민 공감대를 형성했지만 법인이나 헌법소 개혁에 대해서는 그동안 얘기가 없었습니다. 대법원장, 법원행정처 판결 개입을 차단해야 되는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남았습니다. 특권이 공고한 사법 카르텔을 반드시 손봐야 됩니다. 법을 안 지키는 법원, 검찰, 이 헌법재판소 누가 손봐야 되겠어요? 국민이 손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부분을 우리 국민의 이름으로 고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